안녕하세요. 오늘은 각화동 무등산 한국아델리움 어반센트럴 오십구 비 타입과 팔십사 에이 타입 아파트 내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등산 한국아델리움은 광주 북구 각화동 삼백사십칠 번지 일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총 백오십구 세대로 아파트와 아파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층과 이 층은 주민공동시설 및 근생시설, 주차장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삼 층부터 실거주입니다. 입주는 이십삼 년도 사월경 입주 예정이며 곧 입주 예정은 나올 것 같습니다. 주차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 층까지 주차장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차는 총 백팔십사 대이며 세대당 일 점 사오 대 수용 가능한 상황입니다.
각화 한국아델리움 어, 어반센트럴 오십구 비 타입 세대 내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한쪽 면으로 해서 지금 현재 어, 수납장이 마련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보게 되면 한쪽으로는 음, 이렇게 어, 신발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으며 반대쪽으로는 우산이라든지 이러한 그 외 신발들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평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 많은 어, 수납장 공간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쓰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작은 방, 그리고 욕실, 그리고 거실, 안방, 그리고 주방 쪽 작은 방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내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로 왼쪽 편에 욕실이 있는 상황이고, 지금 앞쪽으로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 콘센트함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콘센트함 있습니다. 그리고 어, 깔끔하고 무난한 어, 디자인과 어, 인테리어 색상이고요. 그리고 욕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오게 되면 바로 앞쪽으로 해서는 작은 방이 위치하고 있고요. 작은 방은 통창으로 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십오 평 내부이기 때문에 이 방 내부가 엄청 막 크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쪽으로 해서는 지금 현재 이렇게 어, 붙박이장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붙박이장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이렇게 해서 총 세 칸에 이렇게 보게 되면 하나, 둘, 세 칸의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옷이라든지 이불을 넣을 수 있는 공간들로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실상 이제 이십오 평형 오구 타입이기 때문에 크진 않지만 그래도 침대랑 어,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사이즈고요. 그리고 나오게 되면 이제 거실과 욕실, 아니 주방이 마련이 되어 있고, 거실, 이 주방 쪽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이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이 앞쪽에 무등산 view를 어, 볼 수가 있고, 사계절 뭐 이렇게 이 산을 볼 수 있는 부분은 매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제 이 앞쪽에 도로들이 이렇게 있는데 생각보다 소음이 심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벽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소파를 이쪽 면에 놓기 때문에 앉았을 때에 대한 view는 요 정도 이렇게 해서 어, 무등산 이렇게 볼 수 있는 어, view이고요. 그리고 거실 쪽에서 바라보는 주방 쪽 모습이고요.
지금 안방과 그리고 작은 방 이렇게 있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 지금 현재 식탁 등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 식탁을 놓고 어, 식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오븐이 들어가 있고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해서는 어, 냉, 김치냉장고와 냉장고, 이 수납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보게 되면 이 앞쪽으로 해서는 팬트리 공간이 지금 현재 마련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 보게 되면 하나, 둘, 세 칸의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뭐 넉넉하진 않는다 하더라도 이러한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매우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보게 된다면 어, 주방 발코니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보일러실 있고요. 아, 보일러가 있고요. 그리고 이 공간으로 해서 지금 현재 세탁기나 음, 건조기가 놓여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옆쪽에 보일러가 있다 보니까 살짝 이 공간이 조금 더 넓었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리고 이 수전이 있고 어, 여기 콘센트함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수전도 여기도 이렇게 달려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주방을 나오게 돼서 바로 오른쪽 편에 작은 방이 하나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창문은 뭐 크게 설치되어 있지 않고 그냥 일반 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이 방 역시 마찬가지 어, 엄청 큰 편은 아니지만 이 공간으로 해서 뭐 침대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아니면은 이 방 같은 경우는 음 뭐 서재라든지 아니면 옷, 뭐 드레스룸 이런 부분으로 이용을 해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게 되면 이제 안방으로 이제 이동을 해 보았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이 공간과 이 공간이 있고 이 앞쪽으로 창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이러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햇빛도 채광도 잘 들어오는 상황이고 환기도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오 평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어 욕실과 드레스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욕실 같은 경우도 뭐 어, 엄청 크지는 않습니다. 음, 그, 하지만 여기 보게 되면은 어, 콘센트 한 두 개 달려 있고, 그리고 어, 해바라기 수전도 달려 있고요. 샤워 부스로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에 이제 그 수전이 달려 있었다라면 좀 더 더 좋았을 건데, 그래도 어찌됐든 기본적인 구성은 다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보게 되면 이제 드레스룸이고요. 음, 드레스룸 자체가 보게 되면 하나, 둘, 세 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 지금 현재 이 드레스룸의 공간에 만약에 옷이 많다라면 이 공간이 조금은 부족할 수도 있을 법한 그러한 사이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로 옆방에 있던 이러한 부분을 뭐 드레스룸으로 이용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게 된다면 여기는 지금 현재 남향 구, 이 남향으로 바라보는 이 view이고요. 그리고 이제 안방 발코니 같은 경우로 보게 되면 어, 빨래 자동 건조대가 위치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수전 이렇게 달려 있고요. 지금 여기로 보이는 곳은 동향 배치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대피 공간 겸 실외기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제 이십오 평형 오구 B타입의 내부를 한번 쭉 알아보았는데, 어, 기본적으로 뭐 이런 쓰리베이 구조로 잘 이루어져 있고, 이 주방 쪽이 조금 이제 복잡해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뭐 이런 냉장고 자리라든지 팬트리 공간들, 그리고 기역자 구조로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방향 같은 경우도 동향으로 해서, 어, 무등산 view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이 인이나 삼 인 가-, 삼 인이 거주하더라도 충분하게 넉넉한 이러한 부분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각화동 한국아델리움 어반센트럴 팔십사 에이 타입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어, A타입 같은 경우는 양쪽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 상당히 위치, 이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우선 하나씩 보게 된다면 지금 이 반, 한쪽으로는 지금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런 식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어, 충분히 우산꽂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가족이 삼, 사인이 거주하더라도 충분할 것 같고, 반대쪽으로 돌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 이러한 부분으로 또 이렇게, 어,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어, 이 수납 공간이 넉넉한 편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해서도 지금 현재 이렇게 이러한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 가족이 삼, 사인이 시-, 신발이 많다 하더라도 충분하게 넉넉하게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게 되면 여기는 쓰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 작은 방, 거실, 안방, 그리고 주방이 있고요. 여기 욕실이 있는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왼쪽에 보게 되면 욕실이 있고요. 욕실은 그냥 깔끔합니다. 어, 욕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 세면대 있고, 그냥 기본적인 우리 흔하게 보는 팔십사 타입의 욕실로 되어 있고, 색상은, 음, 그레이, 어, 회색, 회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고 무난하고 잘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 반대쪽으로 돌게 되면 작은 방이 하나 나오고요. 작은 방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이 가로폭이 조금 더 길게 되어 있어요. 어, 길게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조금은 어색한 듯 하지만 그래도 길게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붙박이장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보게 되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어, 상당히 넓게 이 공간, 이 틈이 상당히 넓습니다. 넓고 여기는 뭐 옷이라든지 이불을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음, 붙박이장이 넓게 넓게 잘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나가게 된다라면 이제 바로 오른편으로 보게 되면 거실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주방 쪽에서 바라보는 거실에 대한 모습이고, 거실 같은 경우도 이렇게 구조가 넓게 잘 되어 있고, 어, 아트월은 이쪽에 되어 있다 보니까 만약에 소파를 이쪽에 놓게 되면서 보게 된다라면 어, 저기 무동산, 무등산 쪽으로도 어, view는 볼 수 있습니다. 각화 한국아델리움 어반센트럴 같은 경우는 바로 앞쪽에 농수산물 시장이 있다 보니까 지금 현재 여기가 약 한 구 층, 십 층 정도 되는 높이인데 이렇게 view는 볼 수가 있습니다. 보게 되면 이 앞쪽으로 해서 농수산물 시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거실 쪽에서 바라보는 주방 쪽 모습이고요. 주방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여기에 어, 냉장고랑 그리고 김치냉장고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이 바로 옆으로 해서도 이러한 틈새로 해서 수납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는 듯 합니다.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오븐이랑 그리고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 환기창도 주방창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창과 여기 음, 이 거실창이 이렇게 같이 열어놓게 된다라면 음식을 조리하더라도 맞통풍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환기나 이런 냄새 걱정은 크게 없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 바로 옆쪽으로 해서 어, 팬트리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보게 되면 어, 상당히 넓어요. 지금 이렇게 보게 됐을 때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정도로 이러한 하나의 수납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주방에서 사용하는 뭐 아니면 그 외적인 수납 공간들은 상당히 수납할 수 있는 부분들은 상당히 넉넉하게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뒤로 해서 여기 이제 주방 발코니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방 발코니가 위치하고 있는 부분인데 여기 이제 보일러 있고요, 세탁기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건조기를 놓을 수 있는 부분인데 역시나 마찬가지 조금은 보일러와 만약에 건조기를 타워워시로 이렇게 올린다라면은 조금은 어, 가깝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살짝 조금은 불편할 것 같기는 합니다. 하지만 뭐 수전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수전 있고 콘센트함 있고요. 그러면 여기를 열어놓고 여기도 열어놔야, 열어놔야지만이 어, 환기는 잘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바로 옆으로 이제 들어가게 된다라면 어, 작은 방이 하나 또 나오게 되는데 이 방이 상당히 넓습니다. 어, 가로도 그렇고 세로도 그렇고 이 방 자체가 뭐 붙박이장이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넓게 잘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넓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그냥 침대 하나가 그냥 넉넉하게 침대, 뭐 책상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더라도 충분히 공간이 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가서 지금 현재 이제 안방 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 이 공간은 폭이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가로폭 잘 되어 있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이제 드레스룸하고 그리고 파우더룸, 욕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이 다른 데보다 요 폭이 상당히 조금은 넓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파우더룸의 이 공간 자체는 이 폭은 조금은, 어, 좁아 보이는 듯 하고요. 뭐 그래도 어쨌든 뭐 놀 수 있는 수납 공간이라든지 여러 뒤쪽으로 해서 이러한 수납적인 부분들은 잘 되어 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엄청 크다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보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로 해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부분인데 이 앞 공간이 조금은 좁기 때문에 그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어, 엄청 크진 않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옷들은 수납할 수 있게끔, 어, 형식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 같은 경우도 안방 욕실 같은 경우도 서랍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해서 콘센트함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콘센트함 있고요. 추후에는 이제 비데가 설치될 예정이고 샤워 부스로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도 들, 다, 어, 달려져 있고 해서 기본적인 이제 안방 욕실 구조로, 어, 무난하고 깔끔하고 해서 민트 색상으로 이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발코니로 가게 된다면 안방 발코니에는 이제 빨래 건조, 자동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 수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이제 대피 공간이겠죠. 어, 대피 공간 겸, 어, 실외기실 이렇게 하향식 피난 구조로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역시 안방에서 봤을 때도, 어, 여기 view는 이렇게, 어, 농수산물 시장, 시장을 바라보는 부-, view입니다. 지금 현재 팔십사 에이 타입의 내부를 한번 둘러보았는데, 어, 쓰리베이다 보니까 이제 오밀조밀하게 조금은 느껴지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이러한 수납 공간들이 잘 마련이 되어 있고, 아, 현관 수납장도 넓기 때문에 상당히, 어, 이러한 수납 공간을 많이 필요로 하시는 가정에서는 상-, 상당히 좋은 듯한 그러한 구조인 것 같습니다.
이상 각화동 무등산 한국아델리움 어반센트럴 오구 타입과 팔십사 타입의 내부 구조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